안녕.
예린 언니 방금 원피스 사서 이렇게 단장했어요.
너무 너무.
예쁘죠? 어, 빵빵.
저희는 촬영 중간에
좋구만.
좋다. 쇼핑을 나왔습니다.
아. 순서를 기다리며 쇼핑.
뒤쪽.
오늘 날씨가 굉장히 좋구만.
좋다.
그리고 저희는 이제 뭐 할 거냐면
렌즈 사러 갈 거예요. 나 귀 뚫을래.
렌즈를 사러 갈 거고, 네, 신비 귀를 뚫을 겁니다. 진짜? <laughs> 갑자기 뚫는데 어디 뚫게?
예정이 없던 귀 뚫기. 근데
나 근데 요새 며칠 잠 못 잤더니 귀 완전 염증 난리 났다?
응.
야, 그런 것도 잠자야 돼.
그래, 그게 잠 못 자면 그래.
오늘 아침에도 약 발랐어. 여러분, 피어싱 조심하세요.
어? 이 카페 급카페다.
아, 아 뭐냐, 로데오, 로데오, 로데오.
날씨가. 어? 어? <laughs> 스타일리스트 언니를 만났다. 이건 뭐야? 언니 왜 안 왔어요? 갔는데. 아, 진짜.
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잘 먹어라. 야, 여기 너 거 흔들을래.
신기하다.
이거 안 달고 맛있다.
야, 안 달다.
응.
안 달고 맛있다. 이거 슈가래, 슈가.
딱 적절해.